안녕하세요. 중국사입누나 제니입니다. 아, 오늘은 그 벽장식 플랜트웨어를 할 때 꼭 필요한 그, 자, 그 매트예요. 그래서 어, 제작하기 나름인데 음, 좀 사이즈가 있습니다. 어, 오십, 오십 센티미터, 오십에 오십인데 정사각을 네 개를 합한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가 오십 센티미터 네 개를, 음, 합해서 지금 묶어서, 어, 네 개입니다. 네 개. 그래서 일 미, 일 미터 정사각입니다.
네?
이대로 그 벽에 설치를 하면 다른 건 필요 없겠죠? 아, 모든 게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고리가 있네. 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무게감이 좀 있어요. 주문 제작을 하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어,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모양이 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보시기에? <laughs> 요즘에 워낙 그 잔디 제품들이 많이 나가서, 어, 매트도 이런 또 많이들 찾아요. 플랜테어 요즘에 붐이어서 많이 찾습니다. 오십에 일 미터, 오, 오백에, 어, 천, 그 오십에 백짜리 사이즈예요. 이거는 육십에 사십짜리 사이즈들입니다.
주문 제작도 가능하고요. 기존에 저희 사이트 보시면은, 어, 저희 사이트 블로그 올라가 있어요. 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기존 제품 만들어져 있는 제품을 원하시면 또 구매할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국사입누나 제니였습니다.